안녕하세요, 돈길입니다. 자, 이제 오늘부터 멤버십도 시작했고, 자, 영상을 좀 이제 바짝바짝 찍으면서 어, 어떤 거를 좀 멤버십에 맞는 동영상을 찍을지도 연구 좀 해봐야 되고, 어, 좀 이것저것 해놓고도 약간 부담스럽고 뭔가 더 해주고 싶은 마음이 크니까요. 일단 좀 천천히 할 테니까는 이해 좀 해주시고요. 자, 오늘 중요한 날이죠. 원래 원래 제가 쇼츠 하나 만들다가 보니까는 오늘 미장 매매도 안 했는데, 아까 비욘드로 잠깐 단타 치고는 딱히 매매를 안 했는데, 원래 원래 지금 장 마감이 다 됐습니다. 다섯 시고요. 앞으로 한 이십 분 정도 있으면은 테슬라 실적이 발표가 되죠. 그래서 일단 중요한 실적 있는 애들, 뭐 테슬라랑 뭐 IBM 뭐 이 정도? 이 정도만 일단은 찍어 볼게요. 뭐 이미 대비를 하신 분들은 대비를 하셨을 거고, 대비를 안 하신 분들은 내일 프리장에서 뭔가 대비를 하시라고, 도움이 되시라고 찍는 거니까요. 뭐 램리서치, IBM, 테슬라, 퀀텀스케이프, 퀀텀스케이프는 제가 또 비중을 많이 태워놔서 그것도 좀 궁금하긴 하고요. 자, 어쨌든 순서대로는 뭐 램리서치, IBM, 테슬라인데, 테슬라가 주주가 많으니까 테슬라부터 해볼게요. 자, 보시다시피 지금은 미장이 전체가 하락을 했다가 지금 이제 장 막판에 또 이제 말아 올렸습니다. 약속의 두 시죠. 국장도 그렇고 미장도 그렇고 오후 두 시쯤만 되면 반등들이 나오는 추세인데, 요즘 일단은 지금 이제 어쨌든 사백삼십팔 달러 정도예요. 테슬라 사백삼십팔 달러로 기대감으로 좀 더 빠르게 말아 올렸고요. 일봉 보셔도 오늘 사백이십구 달러까지 떨어졌어요. 사백이십구 달러까지 떨어졌었는데, 아무튼 지금 여기 갭 보이시죠? 일단 일봉으로 제가 그러니까 미리 트레이딩 뷰에 해놨던 거는 나중에 공유하고요. 뭐 많이들 보셨을 테니까 그거는 마지막에 공유하고, 자, 여기 갭 있고요. 뭐 여기 작은 갭은 크게 신경을 안 쓰긴 하는데, 근데 워낙 테슬라는 변동성이 크고 한번 거래량이 터지면 위든 아래든 세게 나오기 때문에 등락폭이 보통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생각하셔야 돼요. 테슬라 두 배짜리도 많으실 테니까 테슬라 두 배짜리도 잠깐 봐드릴게요. 어차피 얼마 전에 제가 영상 또 찍은 것도 있으니까 그것도 한번 보시고요. 자, 미증시는 마감했습니다. 미증시는 마감을 했고요. 자, 이렇게 일단 일봉으로는 이렇게 정도 쳐놓으면 될 것 같아요. 쳐놓으면 될 것 같고, 여기냐 여기냐의 차이겠죠. 거의 라이브식으로 치면은 실시간 중계도 가능할 것 같네요. 이런 차이인데, 일단 많이 빠지면은 삼백칠십 달러, 삼백칠십 달러, 그리고 이제 고점이 사백칠십이니까 사백칠십을 넘어서 사백구십, 오백을 갈 수도 있고요. 일단은 지금 테슬라 실적이야 대부분 뭐 예상치에서 왔다 갔다 하겠는데, 근데 솔직히 실적 발표보다 더 중요한 게 어닝콜이죠. 머스크가 나와서 일론이 나와가지고 로봇과 로보택시에 대해서, 자율주행이죠. 그거에 대해서 얼만큼 언급을 해주느냐, 그게 제일 큰 거죠. 그거를 그 말 한마디에 이 기대감과 실망감과 환호와 좌절이 왔다 갔다 하겠죠. 자, 그래서 저도 설레서 잠을 못 잔 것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. 아무튼 지금 위아래 갭이 이 정도인데, 일단 그러니까 뭐 단기 조정으로 해봤자 사백 달러예요. 사백이 달러, 이때 보면 사백이 점 사 달러잖아요. 사백이 점 사 달러와 이거고, 주봉 볼게요. 주봉으로 보면 비슷하죠. 여기 갭하고 그리고 뭐 이 정도. 그러니까 지금 여기 매물대 작년 십이월에 찍었던 사백팔십팔 달러, 아까 일봉으로 보면 사백칠십인데 사백칠십을 넘으면 역대 신고가 사백팔십팔 달러, 그러니까 사백구십까지도 갈 수 있는 거죠. 일론 발언에 따라서. 그리고 일단 단기는 사백 달러 정도인데, 만약에 많이 빠진다 하면은 한 이쯤 삼백육십오 달러, 삼백육십오 달러에서 뭐 삼백오십 달러 정도. 아까 일봉으로 볼 때랑 비슷하죠. 여기 삼백칠십 달러였으니까 일봉에 삼백칠십 달러였는데 주봉은 이제 그 아래가 육십오, 오십까지도 볼 수 있다는 거고요. 어쨌든 뭐 주봉상으로는 이평선을 지켜주면야 뭐 또 다시 기회는 많을 텐데, 이제 깨지면은 조금 위험하고, 계속 째려만 보시던 분들한테 또 찬스일 수도 있고요. 어찌됐든 이게 실적이 나오고 어닝콜도 나오고 모든 해석이 나와서 기관들이 본장에 와서야 그 해석과 뭐 여러가지 리포트나 뭐 이런 거를 보고 이제 판단을 할 거예요. 그러니까 결국에는 애프터장과 프리마켓과 뭐 데이장에서의 큰 변동성은 그렇게 큰 의미는 아니에요. 결국에는 본, 내일 본장이 더 중요한 거니까요. 내일 본장에서 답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오늘 이 영상 보고 그래서 판단해서 대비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이거를 뭐 캡처를 할 필요가 있나 싶지만은 혹시 모르니까는 캡처는 해 놓을게요. 캡처는 해 놓고 일봉하고, 자, 일단 뭐 이렇게 이렇게만 해놓고요. 뭐 월봉을 보면은 뭐 월봉은 똑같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변동성이 큰 주식이다. 그 정도만 알면 돼요. 이렇게 빠질 때도 화끈하고 오를 때도 화끈하게 오릅니다. 그래서 항상 이 이평선을 지켜주는 게 중요한 거고요. 그리고 이제 어, 두 배, 자, 도박의 민족 두 배 잠깐 볼게요. 자, 두 배는 월봉 필요 없고요. 자, 레버리지는 항상 단기적인 모멘텀하고 그리고 수급으로 저 뭐지 스윙 정도로만 생각하셔야 돼요. 너무 이거를 길게 끌고 갈 생각을 하면 안 돼요. 돈 녹습니다, 진짜로. 이거 경험해 본 사람들은 알아요. 경험 못 해본 사람들이 레버리지 왜 안 하냐 하면서 돈 자랑하고 조롱하는 건데요. 이거 한번 레버리지 물리면요, 돈이 계속 녹습니다. 물타기도 잘못했다간 영영 사요나라요. 자, 뭐 짧게 짧게 치면은 일봉상으로는 이래요. 고비가 이십구 점 구 달러, 그러니까 삼십 달러 넘어야 되고, 그리고 일단은 이제 밑에는 이십칠, 이십육 이 정도 보고요. 이제 개폭락하면 두 배니까는 이십오에서 몇 가지도 봐야겠네요. 이십삼 점 오, 그러니까 이십사, 이십오, 이십사까지도 한 번에 빠질 수도 있어요. 그것도 염두에 두시고요. 테슬라는 이제 벌써 거래량 터지기 시작합니다. 자, 그래서 티에스엘엘도 이렇다. 자, 주봉으로 보, 이게 아마 주봉으로 보면요, 얘도 역사적 그게 있지 않나? 아, 삼십 점 삼구가 다네요. 차트가 이거밖에 안 나와서 그런가? 아무튼 그래요. 그러니까 이것도 티에스엘엘도 캡처해서 그냥 일단은 공유만 해드릴 테니까는 그냥 참고만 하시고, 그리고 자, 실적을 봐야 되니까 빠르게 빠르게 볼게요. 램리서치, 아, 아이비엠이요. IBM 램리서치 오르는 거 보고 좀 램리서치가 나왔나 보네요. 램리서치는 벌써 지금 육 퍼센트 오르고 있는데, 아이비엠은 여기 휩소 한번 쭉 나왔었고, 일단 빨리 봐야 되니까 일단은, 어, 아이비엠도 뭐 정, 고점이어서 전고점이어서 빠졌다 올랐다 빠졌다 올랐다 하죠. 뭐 아이비엠도 그냥 간단하게 치면은 여기, 어, 여기 뭐 이 정도 여기까지 깨지, 깨질 수도 있, 있고, 어쨌든 차트니까는 참고하시고요. 어쨌든 전고점 역대 신고가는 삼백일인데 지금 휩소가 한번 살짝 찍었어요. 살짝 도전을 했는데 살짝 도전을 했는데 못 들은 것 같아요. 일봉으로 봐도 그쵸? 삼백일 달러 여기를 지금 못 찍었어요. 휩소가 나왔는데 휩소가 지금 이백구십팔에서 이러면 하락이 좀 셀 수도 있어요. 뭐 얘도 어닝콜을 들어봐야겠지만 일단은 여기 밑에 하방 이렇다는 거 참고하시고요.
자, 그리고 마음이 급하니까 자, 서치입니다. 자, 신고가 백오십삼 점 육구인데 지금 얘도 반짝 오른다고 했는데 백오십일에서 일단은 찍고 내려왔어요. 찍고 내려왔고 지금 백사십육 달러 정도인데, 자, 주봉으로 볼까요? 자, 주봉으로 보면은 일단은 여기를 지지해줘야죠. 이 저저번 주 시월 초에 빔 나왔던데 백삼십일 달러 지지해줘야 되고, 여기 백십칠 달러 많이 빠지면 한 백사 달러 정도까지도 볼 수 있어요. 매번 얘기하지만 기준선은 제 기준이고 본인들 기준을 만드셔야 되고, 거의 갭에다가 이렇게 치시거나 뭐 이런 분할 아니면 뭐 배당 뭐 이런 데에다가 치시면서 각자의 그 로직을 찾는 거예요. 정답은 항상 아니니까는 참고하시고, 어쨌든 다 역사적 신고가를 웬만한 것들은 미장은 웬만한 게 다 역사적 신고가를 찍었으니까, 그러니까는 뭐 빠져도 이상하진 않다. 이십, 삼십 퍼센트 빠진다고 문제가 되진 않다. IBM은 오 퍼센트가 빠지고 있네요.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, 일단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내일 본장이 찐이니까 내일 어닝콜 자료나 이런 건 이제 제가 공유해 드릴 테니까, 내일 본장이 찐이니까 이 하방이 이렇다라는 것만 체크해 두시면 되세요. 그렇게만 하시면 되고, 자, 램리서치도 올랐던 거 좀 빼고 있고, 일단 뭐 다 서로 눈치 보고 있습니다. 어쨌든 테슬라가 빠지면은 지수 자체가 밀리는 거니까는 다른 실적이 잘 나왔다 해도 일단 밀렸다가 뭐 내일 본장에서 말아 올리든지 할 거예요. 일단 저는 실적을 보러 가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해주시고, 멤버십은 계속 특별한 거 계속 만들 거니까는 하실 분들만 하세요. 뭐 돈 만 원 아깝다고 생각하면은 안 해도 돼요. 저 때문에 만 원은 버실 텐데, 아무튼 뭐 제가 아까도 얘기했는데 만 원을 버는 방법은 간단합니다. 구글 주주가 되세요. 구글 주주가 돼서 배당과 수익으로 만 원을 한 달에 버시면 됩니다. 저 구글 영상 꼭 보세요. 제가 생각할 때는 길어야 십 년이고요. 오 년 안에 구글이 사고 한번 칠 것 같습니다. 그냥 제 뇌피셜입니다. 일단 감사합니다. 아침에 뵙겠습니다.